그렇단 말이지. 뭐 마일드가 배후에 있든 없든 교사직 박탈은 면할 수 없을 것이다.
계승식이 끝나면 죗값을 치르도록 할 테니 두 달간 왕자님 교육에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넘어가달란 말이냐? 그럴 생각은 없는데. 당장 죄를 물어야겠다. 재판을 할 터이니 따라오거라.
아, 어쩌죠?
일단 배후에 왕자님이 없다고 주장하고.
뭘 꾸물거리고 있는 것이냐? 따라오라고 했거늘.
첫, 첫째 왕자님, 죄송하오나 자비를 베풀어 주심이.
아까부터 황실 집사 따위가 말이 많군. 도둑에게 베풀 자비는 없어. 도둑이라니? 쟤네가 훔친 물건은 없는 것 같은데. 흠. 허. 이거 너희가 손댄 것이냐? 분명 테이블 위에 정리되어 있었을 텐데.
왜, 웬 종이가 있길래 별다른 의도는 없었어요. 믿어주세요.
왕자의 물건을 함부로 건드렸다니 중형은 확정입니다. 아, 어쩌다가.
더 들을 것도 없겠구나. 따라와. 근위대를 불러 끌고 가기 전에 따라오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아, 안 돼!
너, 너무 걱정은 마세요. 황제가 곧 되셔야 합니다.
그래도 왕자님, 처형까지 당할 일은 없을 겁니다. 팔다리가 무사할지는 장담할 수 없으나.
처형을 면한다는 건 다행이지만, 하, 저 방에 대해 물어봤을 때 정확하게 말해줬어야 했어. 내 실수야, 이건. 내가 왜...
왕자님의 탓은 아니에요. 자책하지 말아주세요. 그나저나 첫째 왕자님은 최근 일주일간 황실에 머물지 않으셨을 텐데 하필 왜 오늘 돌아오셔서. 아, 교사분들이 무사하셨으면 좋겠네요.
내가 다 시킨 일이라고 둘러대면 형벌도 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야 되는데.
아마 그러시진 않을 겁니다. 후계자 계승식이 두 달 남은 상황에 왕자님을 배후로 세우는 일은 왕위를 포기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아,
무사해야 할 텐데.
당장 마일드 왕자님이 움직이시는 건 위험하고 일단은 처분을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교사직 박탈은 이미 정해진 거나 마찬가지니 새 가정교사를 드릴까요?
아니, 걔네 말고 날 교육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냐? 그냥 기다려야지. 됐어.
허나 왕자님, 자신들로 인해 왕자님께서 왕위를 물려받지 못하는 걸 바라진 않을 겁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왕자님을 위했었고 지금도 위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래도 새 가정교사를 들일 생각은 없어. 아무리 그래도 말이야. 아직 걔넨 내 가정교사야. 집사, 처분이 결정되면 나에게 바로 말해줘.
네.
하...
아직 처분 결정이 안 났어?
네, 재판이 꽤 길어진다고 합니다. 중간에 귀족도 끼어서 가정교사를 데려가겠다고 소동을 피운 바람에.
뭐, 뭐? 귀족이 가정교사들을 탐내고 있다고? 그 귀족이 누군데?
재판 일은 나라의 기밀이라서 저도 전해듣지는 못했습니다. 허나 꽤 권력 있는 사람 같습니다. 일개 귀족 신분만 갖고는 재판에 참석하지도 못하니까요. 참석을 해서 의견 주장까지 할 정도면 만만치 않을 겁니다.
걔네를 데려가서 무엇을 하려는 것이지? 그 귀족이 첫째 왕자 쪽 스파일 가능성은 있나?
자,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없진 않겠지만 아닐 겁니다.
그 재판은 어디서 열렸지?
황실 내 별관에서 열렸습니다. 지금도 진행되고 있을 겁니다.
<laughs> 당장 가봐야겠어. 왕자가 출입 못하진 않겠지?
출입이 금지된 건 아니지만 잘못하면 배후를 의심을 살 수도 있습니다. 왕자님, 그걸 교사분들이 바랄까요?
<laughs> 알았어. 재판이 끝난 대로 보고하도록 해. 이렇게 돼버린 이상 황제가 될 수밖에 없잖아. 내가 왕위에 오르면 내 사람들을 건드린 죗값은 단단히 치러야 할 거야. 그 전까지 무사히 있어줘라.
마일드 왕자님, 부르셨습니까?
내가 결과 보고 나오는 대로 보고하라고 했잖아. 아직도 아무런 소식이 없어?
그, 그게 왕자님, 아직 끝나지가 않아서.
네 시간이나 지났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대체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 거야? 걔네 멀쩡히는 살아는 있지?
아, 그, 그럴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왕자의 교사들인데 쥐도새도 모르게 죽이진 않을 테니까요. 별관도 불만 켜져 있을 뿐 조용한 편이고요.
느낌이 안 좋아. 직접 가봐야겠어. 이번에는 안 되겠어.
와, 왕자님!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짓이야?
걱정되시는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왕자님 배후를 물리신다면 왕위를 포기하는 셈입니다.
내 선택이니까 책임도 내가 질 거야. 안 따라와도 괜찮아. 나 혼자 갈게.
하...
뭔가 이상해. 갑자기 끼어든 귀족도 그렇고 늦은 시간까지 재판은 끝나지도 않고 심지어 조용해? 걔네 살아있긴 한 거냐고. 하, 가봐야겠어.
어? 쟨 크리스?
어머, 왕자님, 어디 그리 급하게 가세요?
내 가정교사들이 별관에 잡혀있어. 지금 네 시간째인데 지금 시간 없거든? 먼저 가본다.
아, 그분들이요? 어차피 가정교사들인데 왜 이리 걱정하실까?
어차피 가정교사라고? 나한텐 중요해. 넌 모르면 가던 길이나 가.
왕자님, 상황 판단이 너무 느리신 거 아니에요? 집사를 통해 소식을 못 전해 들으셨나요?
무슨 소식? 아, 너, 너가 설마 그 귀족이냐? 가정교사를 데려가겠다고 소란을 피운...
그렇죠. 아니라면 제가 왜 황실까지 왔겠어요? <laughs>
대체 무슨 짓을 꾸미고 있는 거지? 내 가정교사들이 탐락이라도 한 건가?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긴 한데.
허, 우습지도 않는군. 걔네들은 어디 있지? 얼른 말하는 게 좋을 거야.
성급하시기도 하셔라. 그렇게 날 세울 필요 없다니깐요.
내가 묻는 거에만 대답해.
진짜 저 성급한 성격은 못 이기겠다니까. 응, 마일드. 내가 가정교사들을 빼돌렸어. 걔네는 무사해.
허, 너 첫째 왕자랑 같은 편이었냐? 배신도 거창하게 하네.
그것도 아닌데. 저기 마일드, 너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나와줄래?
어, 어, 어? 너, 너희들!
마일드 왕자님, 보고 싶었어요.
얘네 처형당할 뻔한 거 알아? 그걸 간신히 말려서 내 시녀로 쓰겠다고 했지. 이번에는 내 아버지인 백작님 덕을 좀 받고 전쟁에 공을 세운 가문이라 지금의 귀족이 실세거든. 다들 별말 못하고 알겠다고 하던데.
뭐야? 빨리 말해줬어야지. 너가 뺏어라도 가려는 줄 알았잖아.
너가 혼자 오해한 거거든. 첫째 왕자가 반대하는 바람에 괜한 이야기가 길어졌긴 한데 뭐 결론은 꼬리 내렸지만 걔도 왕위를 못 가지면 일개 버려진 왕자일 뿐인데 말이야.
에휴, 그래, 고맙다. 그런데 한 명이 안 보이는데 하리는? 그 파란 머리에.
아, 그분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네 가정교사라는 걸 듣고 엄청 놀랬어. 어찌 고향한 거래?
응? 그냥 귀족 자제들을 교육하는 애 아니었어?
원래 걔가 첫째 왕자 교사로 들어갔어야 했어. 근데 그걸 거절하고 굳이 왜 네 가정교사로? 나랑 같은 과인가? 확실히 마일드 너가 매력이 있긴 하지.
첫째 가정교사가 되었어야 했다고? 하리, 우리 어머니랑도 아는 사이인 것 같았는데. 아무튼 걘 어딨어?
어, 하리 씨는 첫째 왕자님이랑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먼저 가라고 하셨는데요.
분위기가 심각해 보이더라고요. 괜히 낑겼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그냥 나왔는데 정원 구석에 가면 있으실 거예요.
첫째 왕자가 꼬드기는 거 아닌가 몰라. 자기 편에 서라고 하면서.
그, 그러면 가서 말려야 하는 거 아니냐?
에이, 왕자님 그런 거에 넘어가실 분은 아니잖아요. 하리씨가 얼마나 딱딱하고 그런데.
하리 씨라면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정 신경 쓰이면 다 같이 가보죠.
하, 이 근처에 있을 텐데. 하,
하리씨, 어디 계세요? 어, 어? 저기 계시는 거 하리씨 아니에요?
어? 그러게. 맞는 것 같은데 왜 혼자 계시는 거지? 첫째 왕자랑 같이 있다고 했잖아.
일단 가보자. 하리, 괜찮냐?
와, 왕자님? 아, 괜찮습니다. 왕자님은 괜찮으신지요?
나야 괜찮지. 내가 처형을 당할 뻔 하기를 했냐? 아니면 재판에 팔려나갈 뻔 하기를 했냐? 아까 저녁도 먹고 왔어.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나머지 분들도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저야 늘 건강하죠. 아직 팔팔한 나이기도 하고 지금 죽기에나 억울한 나이잖아요?
그, 그럼 난 죽기에 적당한 나이인 거냐? 나도 무사해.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찌, 찔리셨다면 사과드릴게요.
첫째 왕자와 대화를 나누신다는 것 같았는데 대화는 잘 끝내셨는지요? 아, 예, 그럭저럭요.
그럼 첫째 왕자랑 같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걔는 어디 갔대? 아니 뭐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아까 이야기를 끝내시고 먼저 들어가 보셨습니다.
이야기? 무슨 이야기였길래? 첫째 왕자랑 아는 사이야?
정확히 말하자면 아는 사이일 뻔했죠. 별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파면 팔수록 재밌는 조합이네, 너희. 어차피 이제 가정교사 셋은 내 소속인데 그냥 내가 홀라당 데려가 버릴까?
야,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 너가 하면 농담으로 안 받아들여지거든?
그야 농담이 아니었으니까 조심하라고 마일드.
<laughs> 마일드 왕자님이랑 이렇게 친구처럼 지내는 사람은 크리스 씨가 최초일 거예요.
어머, 친구처럼이라니. 이미 친구야. 저희가 크리스 씨의 소속이 되었다면 왕자님의 레슨은 어찌 되는 겁니까? 그야...
계속해야죠.
음, 그렇지. 계속해야 해. 너희가 없으면 마일드가 황제가 될 수 없을 것 같더라고.
쟤넨 이제 교사 자격으로 황실에 출입할 수는 없을 텐데.
에, 에, 그러게요. 교사 자격은 박탈당했었지. 이따가 짐도 챙겨서 나가야 해요.
꼭 교사 신분으로 황실에 올 필요는 없잖아?
마일드와 레슨만 진행하면 되니까. 외부인 신분이면 되겠군요. 귀족가의 손님이 되는 것이니 극진한 대접도 받을 테고 나쁘지 않네요.
와, 그럼 더 넓은 방으로 지정받겠네. 와, 좋다. 처음부터 외부인 자격으로 올걸.
헐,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너네 방금 죽을 뻔한 거 알고 있지? 다들 나 못지않게 맛이 갔다니까. 그래, 외부인 신분으로 황실에 출입증을 신청해뒀어. 레슨은 걱정 마.
에휴, 다행이네. 크리스, 근데 넌 왜 이렇게까지 해서 날 돕는 거냐?
왕자님, 사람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없죠. 그런 거 아닐까요?
비슷한 맥락이야. 일차적으로는 모두 나를 위해서이지. 당신이 황제가 돼야지만 난 자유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 허나 그것만으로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긴 할까? 너가 마음에 들어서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크리스 씨, 마일드 왕자님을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저희도 구해주시고 정말 좋으신 분이야.
<laughs> 고마워. 다들 각자의 소원을 위해 힘내보자구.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소원이 이루어진 날이.
각자의 소원. 다들 바라는 게 있는 건가? 그래, 크리스는 자유를 원한다고 했고 나머지들도 황제의 힘을 빌려야만 가능한 소원이겠군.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겠지. 황제가 된다면 무엇이든 들어주도록 할게. 이제는 나를 이용해 먹어도 괜찮을 테니까 충분히 당해줄 수 있어.
음, 저는 마일드 왕자님이 황제가 되셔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내 소원은 왕자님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걸로 할까?
갑자기 왜 소원을 비는 타임이 된 거죠? 아, 그래요. 달도 예쁘게 떠있는데. 뭐 이럴 때 소원 하나씩 빌어두는 거 나쁘진 않죠. 그나저나 다들 소원이 소박하시네요.
안 소박하거든? 오히려 거창하지. 왕자님의 건강과 행복이잖아. 음, 그렇게 치면 대단하신 하리 씨의 소원은 뭐길래?
소원이요? 제 소원은...